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 오늘은 어, 기도에 대해서 우리 같이 나눠보길 원합니다. 어, 기도는 무엇인가? 어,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너무 어, 길어지고 너무 내용이 많고 또 다뤄야 될 것이 많, 많지, 많기 때문에 어, 기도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 어떤 개념을 가지고 나아가야지 될 것인가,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 뭐 기도가 너무 어렵다, 뭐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뭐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몰라서 어, 기도를 시작하지도 못하시고 어, 나는 기도를 잘 못하는 것 같다 이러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러나 아, 기도는 어, 신앙이 아주 약하신 분도 초신자도 잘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기도를 어, 잘 하시는 분이 따로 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기도는 그거는 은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왜냐하면 기도는 오늘 이제 제가 이 본문을 선택한 게 무엇이냐면 어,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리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어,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연합하고 예수님께 순종하고, 그죠? 포도나무 가지에 그 포도나무 줄기에 포도나무 가지가 붙어 있듯이 그렇게 붙어 있지 아니하면 그 열매를 당연히 못 맺잖아요. 그죠? 떨어지면은 뭐 그거는 당연히 열매를 못 맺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포도나무 가지에게 가장 중요한 일, 어, 가장 중요한 사역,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냐면 그저 붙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누구에게? 가지에게, 그 줄기에게. 포도나무 그 줄기에게 붙어 있는 게 자기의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자기가 해야 할 일이고 힘써야 될 일이고 그게 모든 거예요. 자기가 해야 할 모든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예수님과의 순종의 삶, 그리고 주님과의 연합, 이렇게 어, 이렇게 우리가 어, 가르치, 가르치고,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갑자기 이제 기도에 대해서 나오죠. 어, 내가 주님 안에 그렇게 거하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그때는 무엇이든지 대로 원하, 원하는 대로 구하기만 해도 이루어진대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어, 주님과 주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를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로 맺을 때, 예수님과 올바로 맺을 때 어떻게 보면 저절로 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우리가 올바로 있을 때 어, 저절로 기도의 응답은 된단 말이에요. 능력이 역사하고, 그렇죠? 어, 기도는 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그리고 주님께 붙어있는 어, 그런 일이에요. 그래서 기도의 가장 중요한 스피릿이 무엇, 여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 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데 우리는 항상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거는 기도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뭐, 교회도 또 오래 다녔으면 사역도 기도 안 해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나에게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다 착각이라는 거죠. 다 착각입니다. 저는 어, 그냥 사역자는 두, 두 종류의 사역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로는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기도의 스피릿과 진짜 기도의 중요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역자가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진짜로 이해하고 그리고 기도의 중요성을 진짜로 알고 있고 본인이 기도하는 사역자가 있습니다. 전 사역자는 진짜 두 종류로 나눠진다고 생각해요. 그 목회자들. 의외로, 의외로 기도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맨날 그렇게 말을 하면서 기도의 스피릿이 없는 그런 사역자를 많이 봅니다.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막 이렇게 목회적인 어려움이라든가 막 영혼들이 너무나 힘들게 해요. 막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아, 그럴 때 우리 주님 앞에 진짜로 오직 하나님 앞에만 승부를 보고서 기도하고 갑시다. 이렇게 조언을 하거나 같이 이렇게 권면을 하면 아, 뭐 다 해봤죠. 아이 뭐, 뭐 무슨 교과서적인 얘기만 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분은 보통 기도의 능력을 모르시는 분이에요. 결국에 그게 답이거든요. 결국에 이게 방법론을 가지고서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뭐 목회를 뭐 이런 식으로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뭐 이것을 그, 그거는 결국에는 답은 아니거든요. 결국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생명의 능력이 그죠 부어져야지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건데 그게 결국에 기도잖아요. 그죠?
어, 주님에게 그 딱 연결이 되면은 생명의 능력이 줄기를 통해서 가지에게 뻗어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럼 다 살아납니다. 모든 것들이, 모든 사역이 다 살아납니다. 관계 속에서 메말라진 것도 다 살아납니다. 기도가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고 사역하시는 분들이 저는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믿음이 없구나. 믿음이 없구나. 여러분, 그런데 오죽하겠어요. 사역자도 이 지경인데 여러분, 이 평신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기도의 그 진짜 능력을 이해하지 못하고 나름 하나님께 열심하는 평신도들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로 맡긴다고 하지만 진짜 기도를 안, 안 맡겨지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기도의 능력이 실질적으로 그 사람한테 진짜로 기도의 능력이 역사하면 충분히 기도 속에서 해결될 문제인데 해결이 죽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도를 허투루 하고 있는 거죠. 주님께 붙어있는 거고 주님과의 관계인데, 그렇죠? 기도를 허투루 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기도의 개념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어떻게, 저는 그래요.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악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는지, 그죠? 어떻게 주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지 않을 수가 있는지, 어떻게 그 미움과 증오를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는지, 여러분 그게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기도를 허투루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기도로 그 나아가서 그 기도할 때 주님, 주님 없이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어떻게 돼요? 어, 절로 열매를 많이 맺나니. 예, 주님 안에 거하면. 그래서 여러분, 어, 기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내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님께 붙어 있는 것, 예, 주님께 붙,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에 붙기 위해서, 붙어 있기 위해서 그렇게 어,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로 붙어 있기 위해서 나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러면 기도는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말을 끊어지지 않고 계속 하면 기도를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laughs> 절대 아니죠. 예, 절대 아닙니다. 기도는 믿음의 싸움입니다. 나는 지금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주님께 나아온 거야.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를 하면 뭐 더듬더듬 기도하든지 뭐 엄청나게 뭐 힘있게 뭐 기도하든지, 그 기도는 강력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강력한 기도예요. 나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면 참 좋습니다. 아버지의 마음. 왜 이제 우리가 출가해서 따로 가정을 꾸리고 집 나간 이 자식들, 그죠? 근데 그 부모가, 노부모가 이렇게 자녀들이 오랜만에 이렇게 집에 왔어요. 왔어요. 부모님이 이렇게 찾아뵙겠다고 왔어요. 여러분, 온 것만 해도 되게 좋지 않습니까? 얼굴을 보러 온 것만 해도 기쁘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용건이 있어서 왔어요. 용건을 딱 말하고 가요. 서운하시죠? 굉장히 서운합니다. <laughs> 그, 그렇잖아요. 용돈 이런 거 달라고 할 때만 찾아와. 얼마나 서운합니까? 그죠? 그리고 얼굴 봤으니까 됐어요 하고서 쑥 나가요. 그것도 되게 서운해요. 자, 그런데 저를 좋아해줘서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저의 얼굴을 이렇게 마주하면서 얘기도 하고 시간을 보내주고, 야, 바쁠 때 가, 바쁜데 얘야 너 가야 되지 않니? 그러니까 아유 좀 더 있다, 더 있다 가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그게 그렇게 좋을 거예요. 그죠? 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laughs> 하나님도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거를 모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 주님께 있는 거예요. 그랬으면 돼요. 그러면은 거기서 어 뭐 때로는 강력한 간구의 기도도 하고, 그렇죠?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쏟아내는 기도도 하시고, 대화의 기도도 하시고, 그렇죠? 뭐 방언 기도도 하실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포인트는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어, 이럴 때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 기도가 그렇게 안 된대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뭔가 답답하고 기도가 안 나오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럼 기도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기도가. 자, 영적으로 침체되고 무너지고, 그런데 내가 주님 앞에 불순종하거나 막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근데 이 마음 가운데서 기도가 이렇게 쉽게 쉽게 안 나오고 답답할 때가 있어요. 영적으로 이렇게 상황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막 그래요. 여러분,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기도가 안 나올 때? 기도가 안 나오는 건 없어요. 기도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기도는 되고 있는 거예요. 사단 마귀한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은밀한 중에 네가 기도하는 거 다 뭐 하신다고 그랬어요? 다 보고 계신다고 그랬어요. 갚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기도는 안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어, 기도가 안 나가고 답답하고 그럴 때 기도가 되게 잘 되고 있는 겁니다. 그때 기도가 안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서 가시는 분이, 이게 아마추어의 특징입니다.
어, 프로들은 어떻게 하냐면, 아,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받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이게 어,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답답한 마음을 주고 계시는구나 하고서 끝까지 버팁니다. 그러면 그게 그냥 그 꽉 막힌 하수구가 펑 뚫리듯이 그런 시간이 와요. 그게 이제 기도가 쌓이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는 사인을 때로는 우리 안에 답답한 마음을 주시고, 그죠? 근심의 마음을 주시고, 뭔가 불안한 마음을 주시고, 해결되지 않는 마음을 주시고, 때로는 그게 기도가 잘 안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이런 거를 주시는데 그거를 반대, 반대로 <laughs> 그렇게 사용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기도를 오히려 안 하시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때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나가면 돼요. 주님 앞에. 그래서 주님 앞에 어, 그렇게 오롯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어, 앉아있기라도 하시면 돼요. 앉아있기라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믿음의 언어를 주실 때 그 믿음의 언어로 그렇게 간구하면서 나아가면 돼요. 기도가 진짜 안 나오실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예. 주여, 아버지여라는 소리만 반복하셔도 기도는 어, 백 퍼센트 역사하는 힘 있는 기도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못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기도는 다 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의 말씀도 기억하면 참 좋죠. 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러니까 염려를 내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 그러니까 너가 염려하지 말고 네가 구할 것이 있으면 그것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에 믿음의 투영이 들어가는 거죠. 어, 이거 믿음, 믿음으로 하나님, 이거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하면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어, 나의 모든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서 상식적으로는 내가 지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여전히 근심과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덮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평안해지는 거예요. 이상하게. 나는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할 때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런 내 마음 가운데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 염려하지 않는 평안을 주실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참을 기도했는데도 그런 응답을 못 받았어요. 내일 또 나가서 계속해서 기도하세요.
그게 기도의 분량입니다. 예, 기도의 분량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이 문제 가지고 또 나왔습니다. 어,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어, 풀어주지 않겠느냐. 밤낮, 그죠? 밤낮 부르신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시면 돼요. 그죠? 그, 그런 생각을 합니다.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서 도대체 뭐 했을까? 기도만 하고 있었을까? 그냥, 그죠? 근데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서 앉아 있었던 그 사십 일의 시간이 다 기도했던 거예요. 세례 요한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그죠? 그 다니엘은 세 일 동안 도대체 뭘 하고 있었을까? 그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견지하면서 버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좋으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믿음으로 버티는 겁니다. 믿음으로 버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결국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근심 걱정들을 다 가져가 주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걸 체험, 이거를 몇 번만 체험하면 그때부터는 기도가 너무 즐거운 거죠. 기도 시간이 뭐 지루한 게 어디 있어요. 기도가 너무 즐거운 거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아, 기도가 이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어떠한 내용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거 좀 내용 증명을 <laughs> 보내는 게 아니거든요. 기도는 어, 기도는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싸움을 하는 어떤 그 양적인 부분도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도가 성숙해지면서 하나님 앞에 시간 확보를 하게 돼 있어요. 반드시. 왜냐하면 그 시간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마주하는 시간의 양이 없으면 이게 능력 있는 어떤 삶을 살아갈 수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도의 시간을 중요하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새벽 예배 나오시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새벽 예배를 못 나오시는 분이라도 집에서라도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반드시 어, 하나님 앞에 마주하는 기도의 그 약속의 시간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을 앞에 두고 주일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의 싸움을 하면서 신앙이 성숙하듯이 기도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한 시간, 정한 분량을 내가 기도하기 위해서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싸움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합니다. 성숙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정한 시간 하나님께 엎드리면서 사자굴에도 들어갔잖아요, 그죠?
예. 근데 우리는 뭐 사자굴은커녕 조금만 바빠도 기도 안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 믿음의 싸움을 하면서 우리가 신앙에 성숙하고 그리고 그 우선순위의 싸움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하시고 꼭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그 우리는 안 보여요. 하나님의 표정이 안 보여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도가 힘들어하시는 거거든요. 믿음이 없는 분들은. 근데 믿음이 있는 분들은 하나님이 지금 나 이거 보고 계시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어? 얼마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 딸이, 하나님의 아들이 여기 나와서 내가 이렇게 바쁜데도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주님을 소중 가장 귀하게 여기고 주님 앞에 무릎 꿇는데 이거 하나님이 이거 얼마나 기뻐하시겠어 하면서 하나님의 그 기쁨과 하나님의 표정을 믿음으로 읽어내는 거예요. 읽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단 마귀는 어 굉장히 두려워하겠구나, 이제 니네는 끝장이야 하면서 그것도 다 영적인 세계를 믿음의 상상력으로 읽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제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게 하나도 안 보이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냐, 하, 너무 힘들다. <laughs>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하나도 안 들으시는 것 같고 하니까 그냥 지레 지쳐갖고 뭐 오 분 십 분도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로 야, 조금만 네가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이럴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그렇게 귀히 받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날마다 우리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시고 어, 기도의 경건의 훈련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예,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아버지, 늘 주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어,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그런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아무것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나의 지혜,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호흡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숨 한 번도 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자이며 아버지 주님의 자비와 긍휼 속에 아버지 살아가는 자이고, 또 주님께서 그 아버지 생명의 능력을 주지 않으면 우리는 단 하나의 영적인 열매도 아버지 거둘 수가 없는, 선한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아버지 미칠 수가 없는, 아버지 주님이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고 하나님 사역의 비결이고 아버지 이 땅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능력의 근원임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날마다 우리 기도가 더 성숙하게 하시고 아버지 기도의 아버지 하나님 모양만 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과 열매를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경험하면서 하나님 기도의 자리를 기뻐하며 아버지 가장 위로의 시간, 안식의 시간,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나의 인생의 가장 핵심적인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기도하러 나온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처소에서 아버지 기도의 무릎을 꿇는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들과 딸들에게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입술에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며 듣고 계시며 아버지 그것을 그릇에 담아 아버지 하나님 결국에 응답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것을 믿음의 눈을 들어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 하나님 우리